네, 오늘 구역공과는 구속사의 제사와 예수 그리스도 14강 여호와 앞에 구속사적 의미입니다. 오늘 생명양식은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여호와 앞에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뭘까요? 다 배우셨죠? 리프네 예호바. 예호바가 여호와고 리프네가 이제 뭐 앞에서 얼굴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외우기 쉽게 하면 리프네 세 글자 또 예호바 세 글자잖아요. 그래서 리프네 예호바가 어디 쓰였냐? 세 군데 쓰였어요. 첫 번째로 회막문, 두 번째로 단 앞, 세 번째로 성소장 앞, 이렇게 세 군데 쓰였습니다. 자, 그림 알기 쉽게 그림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게 성소예요. 그래서 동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가운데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여기 지성소와 성소가 나눠져 있어요. 들어갔을 때 회막문과 그리고 단 앞과 성소장 앞에서 이 세 군데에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리프네 예호바, 여호와 앞에서라는 말이 쓰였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이 여호와 앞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요. 성육신하시어 임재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임재의 최고 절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뭔가요? 무엇이냐면 요한복음 1장 1절과 오늘 본문 말씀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랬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즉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길에, 말씀이 있는 길에 하나님의 얼굴, 여호와의 얼굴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들으러 올 때 또 말씀 있는 자리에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보고 있는데 얼굴에는 눈이 있으시죠? 코가 있으시죠? 귀가 있으시죠? 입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막 죄 짓는 마음으로, 더러운 마음으로 씻지 않고 그런 용모복장 불량한 마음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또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여호와 앞이라고 표현된 세 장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그분의 임재를 예표합니다. 그래서 이번 공과에는 여호와 앞에서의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막문, 회막 앞과 단 앞의 구속사적 의미. 회막문을 지나지 않고서는 어디로 지나갈 수 없어요?
네, 성막 안에 성소가 있고 그 안에 또 지성소가 있죠. 성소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를 가지 않고 중학교를 갈 수 없듯이 이런 코스가 있다는 거예요. 계단식 구조예요. 이 회막문은 구속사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그 회막문과 단 앞과 성소장 앞, 이게 다 공통점이 있어요. 그 세 가지의 공통점은 문이에요. 문. 그리고 문에는 길이 있고 길에는 문이 있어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떤 길이든 문이 있어요. 또 문을 지나면 또 길이 있고. 그래서 예수님은 유일한 길이 되시면서 유일한 문이셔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말씀의 전체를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시면서 나는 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배를 드릴 때 십자가가 있죠. 십자가도 문이에요. 문설주 지방에 유월절 피를 발랐죠. 그게 십자가잖아요. 그게 문이고, 또 십자가를 가로 세로를 확장시켜 보면 그것이 정사각형 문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가 천국으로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 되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 중심은 말씀이죠. 또 근데 그 말씀, 설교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설교는 제가 신학교 때 배울 때 빵점 설교래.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대속함을 받을 수 있고 또 더욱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죠. 작은 두 번째로 성막들은 짐승을 잡는 곳이요, 뭐가 처리되는 곳이에요? 죄. 이 회막문 앞이나 또 단앞 또 넓게 보면 아까 그림에서 설명해 드렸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성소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도 성막들 아니죠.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단앞도 성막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하나예요. 이 성소와 지성소는 이렇게 분리가 되었지만 이 회막문과 단앞은 넓게 보면 하나다. 이 성막들은 희생제물을 바칠 짐승을 잡는 곳으로서 인간의 죄가 처리되는 장소예요. 그리고 그 후에 바쳤던 제물을 먹는 장소이기도 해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성막들은 처참한 죽음의 장소이면서 동시에 음식을 나눠 먹는 화목의 장소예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화목 사역을 나타냅니다. 십자가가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려졌네. 십자가가 위로부터 내려오고 또 옆으로 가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과의 화목, 또 대인, 사람 간의 화목, 이웃 간의 화목이 중요해요. 그래서 사랑이에요, 결국에. 요한복음 13장 34절에 결국 서로 사랑하라, 화목을 말씀하신 거예요. 십자가는 대속이면서 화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가장 높은 곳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에요. 또 세 번째, 성막들은 짐승을 잡는 곳이요. 아니, 여기 아니군요. 네, 세 번째, 예수님의 대속과 화목 사역이 화목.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우리 죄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화목제물을 헬라어로 표현하면 힐라스테리온. 근데 이 힐라스테리온이라는 단어를 번역을 찾아봤더니 로마서 3장 25절에서는 화목제물로 표현되었고 히브리서 9장 5절에서는 속죄소로 표현됐어요. 그러니까 이 힐라스테리온이라는 단어에도 십자가처럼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의 두 가지 측면, 뭐 어떤 게 정답이다 이거 아니죠. 두 가지 다 맞아요. 바라보는 것에 따라 다르니까 화목적 사역과 대속적 사역으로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엇이 먼저냐는 어떤 입장이냐에 따라서 달라요. 어디가 먼저 같아요? 화목이 먼저일까요? 대속이 먼저일까요? 화목이 먼저도 맞고 대속이 먼저도 맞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면은 대속이 먼저예요. 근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갈 때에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를 대속해야지 우리를 화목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웃과 싸웠던 거, 그리고 시기했던 거, 화났던 거, 이런 거 다 내어버리고 그 화목을 먼저 찾고 그다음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서로 밀접하게 돼 있어요. 큰 두 번째로 성소장 앞에 구속사적 의미입니다. 성소장 앞의 위치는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 앞쪽을 가리켜요. 거기에 뭐가 있죠? 분향단. 이건 우리의 기도예요. 기도. 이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을 가리켜요. 예수님은 그럼 어떤 중보 사역을 하고 계시는가? 히브리서 10장 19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군대를 다 갔다 오셨지만 담력, 이것은 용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왜 그전에는 지성소로 못 들어갔을까요? 들어가면 죽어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힘입어서 누구나 들어갈 수 있게 됐어. 들어가도 이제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우리가 외줄 타실 때 밑에서 이렇게 받치고 계신 거예요. 혹시 떨어질까 봐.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힘있게 앞만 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 성소는 엄밀하게 성막 가운데 있는 거룩한 장소인 지성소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육체의 찢김을 당하시고 흘리신 피는 지성소로 가는 길을 열어놓았어요. 이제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길은 어떤 길이냐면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 새로운 길이에요. 그리고 이 휘장은 저의 육체니라. 어디서부터 아래, 휘장이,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죠. 왜냐하면 아래에서 엄청 높아요. 근데 아래서부터 찢으면 사람이 찢어졌다고 할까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운명하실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버리셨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횃불 언약을 상징하게 해요. 횃불 언약. 횃불 언약이 두 가지로 쪼개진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갔죠. 이것처럼 우리에게 횃불 언약, 하나님께서 목숨을 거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언약을 체결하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횃불 언약의 성취기도 해요, 십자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아직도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최종 완성을 위해서 아직도 언약은 계속되고 있다. ing다. 자, 삶의 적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나의 마음은 죄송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기쁘고 당당한 마음입니까? 어떤 마음이세요? 그냥 아무 마음이 아닙니다. 죄송한 마음이요? 근데 죄송한 마음인데 하나님께서 아버지 입장에서 우리에게, 그러니까 자신에게 예배드리는 우리 자녀들을 봤을 때 어떤 마음이길 원하실까요? 그렇죠. 저희는 죄송한 마음뿐이에요. 사실 그게 맞고, 그런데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기쁘고 당당한 마음. 더 정확한 표현은 어떤 마음이냐면 감사한 마음이에요. 감사. 감사는 입으로도 하고 물심양면으로 또 나의 것을 표현을 하는 거죠. 예배는 감사예요. 우리가 예배를 왜 드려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얼굴 앞에 설 수 있도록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어떤 예배건 기쁜 마음으로, 당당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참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남선교회 사랑하시는 모든 구역장님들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말씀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하나님의 얼굴이 있음을 깨닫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낯을 우리로 향하신 그 뜻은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기쁨으로 당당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우리 구역장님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받고 이제 구역원들에게 하나님의 나팔을 불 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반드시 이 말씀이 역사하여 구역이 부흥하고 교회가 부흥하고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는 복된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빌고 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 높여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귀한 말씀.